이번에 저와 같이 배워보실 거는요, 단어가 아니고 문장이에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라고 묻는 그런 문장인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표현을 하죠, 이거를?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Help 발음도 잘 안 되고요. 그래서 help 이렇게 딱 끝내요. Help, help 이렇게 가야 되는데 do you need help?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우선은 우리나라 사람들 do you need help? 이렇게 do you need를 다 붙여요. Do you need help? 이렇게 가는 거는 어떻게 끊을지 몰라서 그래요. 여기를 끊을 거야 돼요. Do you 먼저 붙이고요. Need help? Do you need help? 이렇게요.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끊어주잖아요. 그러면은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리듬이 생겼죠. 신기하게 생겨요. 왜 그러냐면은 끊어지지 않으면은 do you need help? 이렇게 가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끊어보세요. Do you need? 이거 붙이잖아요. 그러면 do you need? 이렇게 가는데 do you need? Do you 하고요. need를 떼잖아요. 그러면 do you need? 이렇게 리듬이 형성이 돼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do you need help? 이렇게 있는데 do가 you보다는 빨라요. 속도가. 단어 두 개가 이렇게 연이어 오잖아요. 두 개 두 개씩 연이어 왔잖아요. 그래서 앞에 있는 단어는 뒤에 있는 단어보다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do you, do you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 do you 이렇게 가잖아요. do하고 you가 속도가 똑같으면은 리듬이 형성이 안 돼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에 단어와 뒤에 단어가 속도가 똑같으면 리듬이라는 게 없겠죠. 리듬은 왜 생겨요? 속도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do가 you보다는 좀 더 빨라야 돼요. 그러면은 need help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두 단어가 연이어 왔어요. 그죠? 그러면은 앞에 있는 단어가 속도가 빠르고 뒤에 있는 단어가 속도가 좀 더 느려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need help 이러잖아요. 그러면 리듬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거를 need 이걸 빠르고요. Help 이거를 약간 느리게 해서 need help, need help, need help 리듬이 생겼죠. 그런데 똑같이 하잖아요. Need help 탄력적인 리듬이 안 생겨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탄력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영어에서는 탄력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죽은 영어가 돼요. 리듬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읽을 때 do you need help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리듬이 죽은 거예요. 탄력이 죽은 거죠. 그냥 리듬이 흐르는 것만 있지 탄력이 죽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do you need help 하잖아요. 그러면은 탄력이 단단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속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do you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요. Do you, do가 빠르고요. you가 느려요. 그래서 do you, do you 됐죠? 그 다음에 need help 이것도요. Need 빠르고요. Help 이거는 약간 느려요. 그래서 need help, need help 이렇게 해서 do you need help? Do you need help? 이렇게 가서요. 이거를 이제 연결하는 거예요. Do you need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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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